자, 3번 문제는 지금 수직선 위에서 AC와 BC의 거리는, 자, 이 A와 C 점의 거리, B와 C 점의 거리, 이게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수직선 위에서 보는 거니까, 자, AC의 거리는 절대값으로 표현을 해야 되죠. 이게 핵심입니다. 절대값에서 x에서 얘를 빼요. 뭐 마이너스 1에서 x를 빼도 상관없지만 더 예쁘게 표현하는 건 이거겠죠. 자, BC는 B와 C 사이 거리니까 x 빼기 3. 자, 그럼 우리는 이 부등식을 절대값 x 플러스 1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3, 얘가 k보단 작은, 자, 현재 요 값이 존재하지 않도록이죠. 자, 요걸 만족하는 이 함수 값이 k보다 작은 것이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정수 k, 요 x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럴 때 요 함수의 그래프의 관점에서 공부를 해놓는 것이 앞으로 수능 공부할 때 여러분들한테 계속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x 요 부호가 절대값을 풀려면 안에 부호를 풀어줘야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경계 지점은 x는 마이너스 1과 x는 3이죠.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직선과 요렇게 네, 섹션 방을 구분을 해요. 그럼 방이 요렇게 세 개가 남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지금부터 대략적인 그래프의 개형을 볼 거예요. X가 마일보다 작은 쪽은 현재 요 절대값 안에 얘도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니까 둘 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어쨌든 기울기는 마이너스 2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동네는, 요 동네는 x는 마일보다 크고 그러면 얘는 부호가 플러스인데 3보다 작으면 얘는 마이너스야. 그럼 얘는 그냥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x끼리 사라져서 상수인 구간이 생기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요 동네는 x가 3보다 큽니다. 그럼 둘 다 플러스니까는 그냥 나오면 기울기는 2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얘가 어떤 정수 k보다는 작은 동네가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럼 요 k가 점점 올라가다가 만약에 이렇게 y는 k가 있어버리면 작은 동네가 x가 있으니까 안 되고 이때는 k가 여기까지만 가능할 수 있겠네. 여기 포함 안 되니까, 작은 쪽이니까. 그래서 우리는 요 값을 체크, 요 y값 체크하고 싶으면 x에다 그냥 3을 넣어. 이 함수에다가 x에다 3을 넣으면 얘 날라가고 요 값이 4가 되니까 y는 4네. 그래서 k는 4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. 아, 같아도 되겠죠? 왜냐면 여기가 y는 k여도 k보다 작은 애들은 없잖아요. 그래서 정수 k 최대값은 얼마? 4가 정답이다.